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폴킴의 안녕이라는 곡을 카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카피하는 법이 꼭 정답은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 카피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카피를 한 번도 해보지 않으신 분들이 이제 카피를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해 하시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. 자, 그러면 폴킴의 안녕 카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한번 들어보시죠.
안녕이라는 말을 해. 짧은 시간을 뒤로 한 채로 여전히 아프겠지만 하룻밤 자고 나면 사라지는 꿈처럼 너를 잊게 될까 두려워져. 무심히 널 떠올리게 되면 불안해지는 맘 어떻게 해야 하니. 안녕 이제는 안녕 이 말 도저히 할 수가 없어. 너로 가득 찬 내 마음 겨우 내가 할 수 있는 일 너를 사랑하는 것. 다시 널 만날 수 있길.
네, 폴킴의 안녕 먼저 들어보셨는데요. 요걸 이제 카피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카피에서 중요한 거는 먼저 좀 호흡을 어디서 쉬는지 체크해보는 건데, 그거는 자, 카피에서 중요한 거는 먼저 어디에서 어떤 느낌으로 불렀는지 먼저 잘 들어보는 게 중요하겠죠. 그래야 내가 어떤 식으로 카피를 할지, 어떤 느낌으로 이 노래를 부를지 잘 생각을 해보고 노래를 할 수가 있겠죠. 자, 앞에부터 한번 다시 들어보면서 카피를 좀 해볼게요.
안녕이라는 말을 해. 짧은 시간을 뒤로 한 채로 여전히 아프겠지만
자, 여기서 안녕에서부터 벌써 카피할 부분이 나옵니다. 슬라이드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이제 소리를 낼 때 바로 음정을 빠빠 이렇게 내는 게 아니라 조금은 부드럽게 음정을 내죠. 어떻게 내냐면
안녕
안녕 어때요? 안녕이 아니라 빠빠 빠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소리를 낼 때 노래를 하시는 분들 중에 가끔 보면 아, 나 너무 노래를 초등학생 같이 불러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요런 게 잘 안 돼서 그래요. 슬라이드라는 게 잘 안 돼서 그래요. 저는 이제 이 슬라이드를 표시를 빨간색으로 해볼게요. 잘 보일 수 있게. 그래서 반음 밑에서 올라오듯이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안녕 할 때 바이브레이션이 있었어요. 빠라라라. 저는 이 W 표시, 이 지직거리는 표시로 바이브레이션을 표현을 해볼게요. 그리고 이 슬라이드가 노래할 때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계속 나올 거예요. 한번 계속 볼게요. 다시.
이라는 말을 해.
빠라빰 따람빰 빠람빰 이라는 여기서도 있었죠. 말을 해 말 여기서 살짝 바이브레이션. 그리고 해에서도 바이브레이션이 살짝 있죠. 그리고 짧은
짧은
짧은 여기서도
시간을 뒤로 한 채로
한에서도 바이브레이션이 살짝 살짝 계속 나와요.
여전히 아프겠지만
지금 바이브레이션은 일단 체크를 다 했어요. 자, 다시 한번 쭉 들어보세요.
안녕이라는 말을 해. 짧은 시간을 뒤로 한 채로 여전히 아프겠지만
자, 여기서도 있었네요. 여기서도 있었어요. 계속 이런 식으로 계속 듣다 보면 계속 들려요.
이라는 말을 해. 짧은 시간을 뒤로 한 채로 여전히 아프겠지만
자, 근데 이걸 모두 다 살릴 필요는 없어요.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만큼만 표시를 해놨어도 내가 완벽하게 다 못해도 일단은 하실 수 있는 만큼만 노래에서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노래 부르실 때. 자, 슬라이드도 계속 있었고요. 바이브레이션도 계속 있었죠. 계속 가볼게요.
하룻밤 자고 나면 사라지는 꿈처럼 너를 잊게 될까 두려워져.
자, 요 정도. 하룻밤 부분에서 어떻게 들어가냐면 이 노래는 살짝 그 크레센도, 디크레센도가 이 부분에서 계속 쓰였어요. 크레센도는 점점 크게, 디크레센도는 점점 작게인데 살짝 소리가 요런 식으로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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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룻밤 다시 돌아오죠. 볼륨이 이런 식으로. 그러면
하룻밤
되게 미세하게 확 커졌다가 싹 줄어들죠. 바바바 계속
자고 나면
빠라빠빠 나자에서도 슬라이드. 자고나 자고나
하룻밤 자고 나면
밤에서도 바이브레이션이 있었죠. 하룻밤 자고 나면 바이브레이션 면
사라지는 꿈처럼
꿈처럼 살짝 소리를, 저는 이걸 꼬집는다고 하는데 소리를 조금 강하게 발음을 꼭 잡듯이 꿈처럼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볼게요.
너를
자, 이 부분은 좀 소리가 가볍죠. 가벼우니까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가성처럼 들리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파란색으로 동그랗게 해볼게요. 시원하게 소리가 부드럽게 나온다는 표시를 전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
너를 지는 꿈처럼 너를
꿈처럼 너를 살짝 호흡이 섞인 듯이 가볍게. 만약에 이 표시로 내가 못 알아볼 것 같으면 그때는 이제 텍스트를 같이 써보면 좋겠죠. 여기다가 저는 이거를 뭐라고 쓸까요? 가볍게라고 써볼게요. 지금 저는 이거를 컴퓨터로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이거를 컴퓨터로 하시기보다 펜으로 그냥 뽑아놓고 하시는 게 편하겠죠. 프린트물에다가. 계속 가볼게요.
잊게 될까 두려워져.
자, 두자에서도 어땠어요? 띠따라나 두두 잊게 될까 두두 음정이 두 개인 것처럼 슬라이드 그리고 바이브레이션도 여기 바로 같이 있어요. 그러면
잊게 될까 두려워져.
바이브레이션이 계속 있어요.
무심히 널 떠올리게 되면 불안해지는 맘 어떻게 해야 하니 될까 되면 무심히 널
빠라라빠 빠라다따 살짝 슬라이드,
떠올리게 되면
바이브레이션,
불안해지는 맘
바이브레이션.
어떻게 해야 하니.
자, 여기는 가성이 나왔네요. 가성은 저는 그냥 밑줄을 칠게요. 그리고 니에서 바이브레이션이 있어요. 계속 있죠. 근데 이걸 아무데나 넣는 게 아니에요. 바이브레이션을. 여러분들이 들었을 때 원곡자가 넣은 부분에만 체크를 해보시는 거예요. 이게 계속 나온다고 뭐 이제 안 해도 되겠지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뭐 그게 편하시면 그렇게 하셔도 되지만 우리가 지금 이걸 카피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최대한 원곡과 비슷하게 불러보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할지 안 할지는 그 나중에 정하시고 일단은 카피를 최대한 해보시는 게 더 좋겠죠. 계속 가볼게요. 이제 후렴입니다.
안녕 이제는 안녕 이 말 도저히 할 수가 없어. 너로 가득 찬 내 마음.
자, 가성이 또 나왔어요. 영자에서 빨간색으로 밑줄을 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는 나 안녕 빠라빠 빠으빠 빠으빠 안녕, 이것도 슬라이드가 있었죠. 이런 식으로
안녕 이제는 안녕
딴딴. 그리고 0에서 바이브레이션.
말 어떻게 해야 하니. 안녕 이제는 안녕 이 말 도저히 할 수가 없어.
이 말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던지듯이 냈네요. 이 말, 이 말, 이 말 이런 식으로. 여기는 바이브레이션이 없어요. 이 말,
이 말
이 말 조금 짧게 끊었죠.
안녕 이제는 안녕 이 말 도저히 할 수가 없어. 너로 가득 찬 내 마음.
자, 도저히 할 수가 없어는 살짝 파워풀하게 터지네요. 여기는 색깔을 좀 바꿔서 해볼까요? 짙은 파란색으로 조금 두껍게 해볼게요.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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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워풀해지죠. 너로 가득 찬 내 마음에서는 다시 좀 돌아오고 계속.
겨우 내가
자, 여기가 조금 파워풀하죠. 더 겨우 내가.
할 수 있는 일
자, 할 수 있는 일, 할 수 있는 일. 여기 또 가성이 있네요. 계속 들어볼게요.
너를 사랑하는 것.
자, 가성이 또 있어요.
다시 널 만날 수 있길.
자, 바이브레이션을 여기다 체크를 안 했죠. 그죠? 사랑하는 거에서도 지금 보면은 살짝 음정이 출렁했어요. 무슨 말이냐면
겨우 내가 할 수 있는 일 너를 사랑
너를 사랑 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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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를 사랑하는, 그죠? 여기는 표시를 어떻게 할까요? 이런 식으로 빠라빠라 빠라빠라따
할 수 있는 일 너를 사랑하는 것.
가성 바이브레이션.
다시 널 만날 수 있길.
자, 마무리는 부드럽게 가성처럼 한다고 생각이 들죠. 여기는 그냥 가볍게 가성처럼 끝내면서 부드럽게 바이브레이션으로 끝났어요. 자, 이렇게 하면 1절이 대충 이제 카피가 된 거죠. 이런 식으로 한번 들어보면 디테일이 들릴 거예요.
안녕이라는 말을 해. 짧은 시간을 뒤로 한 채로 여전히 아프겠지만 하룻밤 자고 나면 사라지는 꿈처럼 너를 잊게 될까 두려워져. 무심히 널 떠올리게 되면 불안해지는 맘 어떻게 해야 하니. 안녕 이제는 안녕. 이 말 도저히 할 수가 없어. 너로 가득 찬 내 마음 겨우 내가 할 수 있는 일 너를 사랑하는 것. 다시 널 만날 수 있길.
자, 이렇게 간단하게 카피를 해봤어요. 지금 카피를 할 수 있는 것 중에 한 50%에서 60% 정도만 지금 카피를 해본 겁니다. 제일 기본적인 거였고, 주로 포인트를 잡은 부분들이 슬라이드 부분, 그리고 바이브레이션 부분, 그리고 뭐 원래는 볼륨을 더 많이 디테일하게 하면 더 좋은데 여러분들이 이제 연주를 하실 때, 곡을 부르실 때 조금은 어려우실 것 같아서 일단 최대한 할 수 있을 것만 먼저 체크를 해봤습니다. 이런 식으로 카피를 하시고 최대한 이 카피한 종이 혹은 뭐 파일을 보시면서 원곡이랑 최대한 비슷하게 불러보시는 게 엄청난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폴킴을 카피했을 때 폴킴이 어떻게 부르는지, 어떻게 발성을 하는지 체크할 수가 있겠죠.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